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으로 뭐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을 보여줄 것처럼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그 후로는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꼭 전쟁이 일어난다고 해서 미국에서 터지지 않는 이상은 미국 지수가 받쳐주면 우리나라 지수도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미국 어, 선물 차트 설명을 드릴 때, 나스닥 선물 차트를 설명드릴 때 계속적인 상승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 자리가 안 깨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 흐름에 맞춰서 또 잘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 보면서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 봐야 되고 어디서 본인의 타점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이천사백칠십구 포인트로 어, 좋게 상승을 보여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 저항대는 이제 이천오백 포인트에 있어 보이죠. 지금 이십일선 부근에서 닿으면서 저항 한번 받고 그 다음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된다. 지금 당장은 상승을 보여주지만 여기서 맞고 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올려주는 이런 흐름들은 미국 증시 흐름과 같이 흘러갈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뭐 이천오백 포인트 강력하게 뚫어주고 눌러주고 지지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가는 패턴이 가장 좋은 패턴이긴 합니다. 단기적인 흐름에서. 그래서 요 단기적인 흐름에서 요런 식으로 가는 패턴이 역헤드 앤 숄더를 만들어주면서 지수 자체가 가장 좋게 가는 패턴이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 그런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 또 다시 한번 하반기 십이월까지는 대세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차트를 만들어 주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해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이런 흐름 속에서 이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악재 뉴스가 터졌는데 거기에서 종목들을 어떤 종목들을 사야 되고 어떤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들을 눈여겨 보셔야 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첫 번째 얼라인드입니다. 얼라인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죠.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흐름이 보시면은 거래량 들어오고 나서 계속적인 이 가격대 흐름을 만들고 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슈팅이 한 번씩 나오다가 눌러주고 움직임 나오는 이런 패턴이죠. 이게 이제 지수는 떨어지는데 가격대는 별로 안 빠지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때 이런 것들은 이제 어느 정도 세력이 들어와 있고 지켜주는 움직임이 있을 확률이 높은 거예요. 이런 것들이 물론 실패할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확률적으로 자리를 지켜주면서 이렇게 지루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것들은 거래량도 별로 없이 어느 순간에 이렇게 슈팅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원대에서 이제 뭐 윗꼬리 달리면서 빠지긴 했는데 그 위로도 더 갈 수 있는 자리가 있어 보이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뭐 슈팅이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왔고 여기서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오면서 최소한 요 박스권 움직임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차트의 움직임에 있다. 그래서 우리가 들어갈 자리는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왔은 오늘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전에 이렇게 거래량 들어온 움직임 보면서 거기에서 진입자리 잡아가지고 이제 대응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여기서 해서 가격대 흐름을 잘 파악하셔가지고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파악해서 본인 기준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보시면서 그렇게 대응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나. 그래서 얼라인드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코로나 관련 테마로 묶여 있긴 한데 지금 다시 한번 뭐 겨울철이 오면서 또 유행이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어떤 흐름으로 어떤 이슈가 갈지 모르지만은 차트적인 움직임은 자리를 지켜주면서 만들어주고 나서 결국에는 어, 슈팅이 나오는 패턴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뭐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면서 움직임 만들어주는 종목들 위주로 한번 잘 둘러보시면은 결국에는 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습니다. 당장 갈지 뭐 내일 당장 갈지 아니면 뭐 육 개월, 일 년까지 걸릴 수 있지만은 그런 것들은 이제 어디서 어떤 부분에서 어떤 이슈가 부딪히면서 같이 갈 수 있는 거는 잘 모르거든요. 저희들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종목에 올인하시기보다는 이렇게 분석을 해서 기준에 맞춰서 대응하시는 전략을 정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지수의 흐름과 상관없이 자리를 지켜주거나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임 나오는 종목들이 결국에는 다음 상승장에서 잘 흘러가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은 큐라티스인데, 큐라티스 이런 것들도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지금 뭐 코로나 관련 테마로 같이 묶여 있긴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슈로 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코로나 관련 테마로 묶인 종목들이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그래서 이천구백 원 정도에서 뭐 이렇게 삼천칠백 원 사이에 흐름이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삼천삼백오십 원 이렇게 분할적인 관점으로 이런 가격대 흐름에서 한번 둘러보시면 좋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십일선 올려놓고 나면은 좀 들어오면 한번 슈팅이 나온다. 그리고 여기서도 그랬고요. 그런 식으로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움직임이 앞쪽 저항대가 지금 단기적으로 흐름은 사천오백 원까지 보여지기 때문에 한 번쯤 뭐 조정을 받으면서 있으면 여기까지는 튈 수 있는 자리가 있다. 그래서 뭐 오버슈팅 해서 뭐 조금 더 갈 수도 있는 자리가 있어 보이고, 뭐 그런 것들은 그때 상황에 맞춰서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신규 상장한 종목들 중에서 요 밑에서 하단부에서 자리를 만들면서 거래량 이렇게 잘 들어오는 것들, 잘 간 것들 나중에 많죠. 위쪽까지 신고가까지 넘어가는 패턴도 나오는 것들이 많으니까 큐라티스 이런 것들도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엑스게이트입니다. 엑스게이트도 지금 보시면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보시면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면서 강력하게 움직임 보여주고 눌러주고, 또 거래량 들어오고 나서 지금 여기서 이제 시작이 됐는데 한번 뭐 이슈가 되면서 뭐 빠지긴 했지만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고 또 올라가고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지금 계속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렴 과정을 어느 정도 거치고 있는 단계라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뭐 움직임이 나오다가 위로 튈지 밑으로 튈지, 근데 이제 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움직임이 나오면 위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테마도 보안주랑 뭐 양자, 암호 이런 것들로 묶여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어느 정도 지지 라인이 보여줄 자리는 사천백 원대, 사천이백 원대 이런 자리가 될 수 있겠고요. 뭐 이탈이 되면 안 되는 자리가 이런, 이렇게 자리는 보여집니다. 삼천 원대까지 보여지는데 이런 것들은 요 자리에서 이제 결국에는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다. 내려온다 하면 다시 한번 내려와도 여기서는 지지를 받고 또 올라가면 또 위쪽에서 저항을 받는 이런 패턴의 흐름으로 이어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십일선 올려놓는데 이렇게 변동성 크게 갈, 막 움직임이 나오는 것들 한번 둘러보시면은 첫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중요하고요. 무조건 첫 자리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수-, 짧게 수익을 내든지 조금 길게 가져가면서 단기적인 일, 이 주 수익을 가져가든지 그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좋겠고, 긴 시간의 수렴을 거쳐서 뭐 자리를 만들어 주는 것들은 좀 모아가는 흐름으로 패턴을 가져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엑스게이트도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즈비전인데, 아이즈비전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요게 이제 지금 차트적인 흐름이 괜찮습니다. 지금 자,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눌러주고 지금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슈팅이 나올 자리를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가고 있는데, 그렇게 나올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차트상의 흐름에서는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제 한번쯤 만들어 줄 수 있는 자리를 쭉 슈팅이 나올 자리를 만들어 놨는데, 한번 둘러보시면서 뭐 대응 전략 짜보셔도 괜찮은 그런 종목으로 보여지네요. 그래서 손절은 뭐 짧고 수익은 길게 볼 수 있는 이런 구간이 있어 보이는 자리에서 우리가 항상 진입자리를 잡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지수의 흐름에 상관없이 본인만의 명확한 기준과 어, 매매 방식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이런 지수가 흔들림, 흔들리는 그런 조정장이 많이 오거나 아니면 상승장이 막 나올 때도 본인의 그런 기준대로 꾸준히 해나가는 게 중요하지 않나. 그래서 한 번에 큰 수익을 가져가시기보다는 차곡차곡 쌓아가는 수익으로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